이미 플레이오프 진출을 확정지은 현대건설과 아쉽게 현대건설에 밀려 플레이오프가 좌절된 도로공사와의 시즌 마지막 경기. 도로공사 선수들이 의욕을 잃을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경기에 들어서자 도로공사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였습니다. 그 중심에는 시즌 여섯 번째 트리플 크라운을 기록한 니콜이 있었습니다. 니콜은 이날 사십 득점에 서브 에이스 세 개, 백어택 열다섯 개, 블로킹 세 개를 기록하는 활약으로 원맨쇼를 펼치며 팀 공격의 선봉장 역할을 톡톡히 해냈습니다. 도로공사는 여기에 표승주, 김미연 같은 선수들의 서브 에이스까지 더해지며 플레이오프를 대비해 주전 선수 대부분을 쉬게 한 현대건설에 세트스코어 삼 대 일로 승리했습니다. 한편 십삼 일 경기를 끝으로 정규리그를 마친 V리그는 오는 십육 일 여자부를 시작으로 플레이오프에 돌입해 최종 챔피언을 향한 단기전 승부를 시작합니다. 에스티엔 스포츠 최영민입니다.